우리 어제는 뭐 이렇게 찍었으니까 오늘은 자켓을 한번 벗어볼까요? 차라리? 네. 자켓만? 자켓만. 오케이. 네.
와, 이 옷을 또 입게 됐지.
그렇죠?
아, 이거 옷이랑 다 이렇게 소품 같은 거는 콘텐츠에서 정말 저희 부탁을 잘 들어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좀 더 재현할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콘텐츠 관계자분들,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콘텐츠에서 하는 해적 많이 보러 가시고요. 호승이랑 저랑 뷰티풀 선데이라는 연극합니다. 다음 주 1월 20일부터.
다시 그 얘기하자.
네,
근데 지금 했어.
네, 지금 했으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그럼 사진 찍을까요?
네.
네.
자, 왼쪽. 네.
네, 왼쪽.
이렇게 가운데로. 아, 네.
해.
자, 왼쪽 아래부터 위로 쭉 올라갈까요? 네, 가운데.
네.
가운데. 아래부터 위로 쭉 올라갈까요?
네.
오른쪽? 오른쪽.
화장실을 소리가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그 소리. 네. 어떻게 우리 앉아서 우리 공연했을 때 제가 지금 아무런 상의 없이 그냥 제가 막 얘기한 거예요.
네. 네.
자켓도 벗자고 하고 그냥 앉아서 우리 그 공연 마지막에 했던 그 포즈 있죠.
아니, 뭐 호승이가 하자면 해야죠. 아, 등 기대고.
앉아서 네, 등 대고 형 가운데 앉고 여기 이게 있으니까 조금 살짝만 뒤로 와서 앉아볼까요? 오케이. 네.
좋아요.
네.
그럼 이렇게?
형이 앞으로. 그렇지. 맞아. 이렇게 하고 우리가 이렇게 앉고. 그죠? 네. 아, 이거 뭔가 새롭잖아요.
그런가요?
맞아요.
이랬었구나.
그렇지.
네, 맞아, 이랬었어요. 일어날까요?
네.
네.
네. 아, 네. 오.
자, 네. 이제 아쉬움을 내려.